귀여운 언니와 지금 예약한 그곳이 비번이 맞지 않아서 다시 카페를 오게 된 이 상황이 아주 킹받은 우리 언니.
와, 진짜 진심으로 하, 이 솔직히 이 상태로 진짜 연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지쳤나요?
지치셨나요? <laughs> 너무 귀엽게 해맑게 웃고 있는 언니와 너무 <laughs> 심각한 언니. 우리 예서 언니예요.
안녕하세요.
분명히 자제시켰거든요. 저렇게 이쁘게 상큼하게 웃지 말라고, 자꾸 매력 저렇게 줄줄 흘리고 다니지 말라고 분명 말을 했는데
제가
감당이 안 되네, 저 언니. 다시 단속시키고 올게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일 인 셀프캠으로 돌아왔는데요.
셀캠 셀캠.
이 앵글 오랜만에 보시죠? 제가 메이킹 잡을 날이 올지 요 근래 많이 없었거든요.
슬퍼잉.
그래서 다시 돌아온 앵글캠입니다, 여러분들. 하늘이 머리가 진짜 많이 자랐어요. 이제는 여러분들이 뭐라고 하셔도 이해합니다. 다 받아들일게요.
<laughs> 아무도 뭐라 한 적 없잖아. <laughs> 어느 누구도 뭐라 한 적 없어.
하늘이 단발이 트레이드마크였지만 단발 벗어난 지 오래다라고 할 수 있죠.
그래도 예뻐요. 예뻐요.
이게 사실 이 거지존이어가지고 제가 맨날 머리 묶고 다니는데요.
음,
이 뻗치는 걸 감당할 수 없답니다.
괜찮아, 언니 얼굴이 거지존이 아니잖아.
맞아.
예. 녹음한 거. 응, 응. 윙알.
촬영 다 하고 집에 간다. 근데 이렇게 나와.
Go home. 집에 갑시다, 여러분.
지금 열두 시예요. 열두 시 넘었어요. 거의 열두 시. 열두 시까지 촬영하고 집에 갑니다. 안녕.
집에 가 봅시다.
안녕.
안녕. 집 가자, 집. 나의 보금자리로 갑시다.